네, 오늘은 팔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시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네, 오늘 이제 시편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십삼 편 보니까 그 제목에 다윗의 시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다윗의 시, 유대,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정확한 그 시점을 잡아내기는 어렵지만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 이제 다윗의 시라고 하니까 아마도, 어, 이제 노년, 그러니까 다윗이, 어, 압살롬이라고 하는 자녀의 그 자식에게, 어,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쫓겨나는, 그래서, 어, 도망치는 중에, 압살롬에 의해서 도망치는 중에, 어, 유대 광야에서 썼던 시로 보여집니다. 어, 여러분 그 아들 압살롬이 이제 반역을 일으킨 내용은 이제 아시죠? 이제 그 본문을 따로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그 노년의 아들에게 이렇게 반역을 받고, 어, 도망자의 생활, 어, 뭐, 그 신세가 되었던 다윗의 마음은, 어, 참 처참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참 일 절 말씀이 오늘 말씀에서 뭐 가장 중요한 구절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노년입니다. 사실은 이 노년에는 힘이 없고 참 뭐랄까요? 이제 재기하기가 어렵죠. 어, 이미 이제 노년은 준비를 미리 다 해놓고 이제 그때는 이제 쉬어야 될 나이지 않습니까? 그 시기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이 그 노년에, 어, 정말 그 아들에 의해서 이렇게 쫓겨나 도망치는 어떤 그런 모습에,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막막할까요? 다시 재개할 수 있을까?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어, 참 현실적인 막막함들도 있을 건, 있을 것이고, 다윗 안에, 어, 이 아들에게 배신당하는 이 부분도 엄청난 큰 고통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처참하고 초라하고, 어, 그냥 비참한, 너무나, 어, 당혹스러운, 어, 그런 상황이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입니다. 그러한 처한 상황에서 다윗의 부르짖음은, 어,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죠? 나의 하나님. 어, 여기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 어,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제 그 목동 젊은 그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시고, 사실은 그 목동 생활할 때부터 이제 이런 곰이나 사나운 짐승들로부터 지켜주시고, 그리고 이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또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며 참 너무나 힘든 시간들, 정말 다 언급하기에 힘들 정도로 참 어찌, 어찌 보면 제가 볼 때 욥과 거의 맞먹는, 때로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 이상으로 참 고통스러웠던 인생이 이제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산들, 어, 참 이제 죽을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을 참 기가 막힌 은혜로 넘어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이렇게 추억하는 것이죠. 지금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처량하고 막막하고 당혹스럽고 두렵고 불안하고 어찌 해야 할 줄 모르는 그냥 너무나 서럽고 처참한 지금 이 시점에 과거에 자신을 신실하게 또 기가 막힌 은혜로 이끌어 오신 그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기 이제 하나님이라고 할 때는 엘로힘이라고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지금 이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상황은 어떻습니까? 음, 어떤 형편에 계십니까? 때로는 건강 문제로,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로, 때로는 관계적인 문제로 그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막막하십니까? 그때 여러분 무엇을 찾으십니까? 어떤 것에서 대안을 얻습니까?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예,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 여기에 대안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산들을 놀라운 은혜로 넘어오게 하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의 하나님을 이제 찾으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그러죠. 간절히 주를 찾되. 여기는 어떤 지속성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간절히라고 했을 때는 애절하고 또 상한 심령과 동시에 지속적으로 주님을 찾는 것이죠. 언젠가 제가 어, 내 영혼의 영적 상태가 건강하다 아니면은 내 영혼이 병들었다를 어떻게 가늠하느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여러 번 강의한 적이 있는데 그 핵심은 뭐냐면 갈망이죠. 어떤 갈망을 하고 있느냐, 나는 무엇을 목말라 하느냐. 그 목말라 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비록 환경적으로는, 상황적으로는 정말 비참하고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지만 그 영혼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속적으로 간절하게 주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어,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 지금 도망치는 그런 상황 속에 어, 실제로 어, 황폐하죠. 그 도망자의 생활이. 그러나 사실은 환경적인 부분만 황폐한 땅이 아니고 다윗의 처한 상황과 그 마음이 이렇게 어, 곤핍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합니다. 예, 내 육체, 내 영혼. 예, 그래서 여기 영혼이나 육체는 다윗의 전 존재를 가리켜요. 다윗의 정말 영혼까지, 육체를 포함해서 영혼까지 어, 주님 한 분만을 처절하게 강, 갈망하고 앙모한다, 기다리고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이 시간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기에 대안이 있다는 것이에요. 다른 것 붙들고 다른 것 목말라 하면 더 많은 곤고함과 더 깊은 고통 속에 빠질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어, 그 주님을 지속적으로 목말라 하고 갈망하는 하나님을 찾는 그 심령, 그 영혼, 그 육체 가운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허락하신 놀라운 복을 주시는 것이죠. 이 절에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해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여기 권능, 영광 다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키죠. 사실은 영광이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성품들, 그 신실하시고 온유하시고 자비로우시고 또 두려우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성품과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능력, 그 권세와 능력, 이걸 통틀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를 내가 보기 위해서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습니다. 성소에서, 이거는 이제 음, 추억하는 거죠. 예, 이제 아들 압살롬에게 이제 쫓겨나 도망치기 전에 성소에서 예배를 드릴, 드릴 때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대면했던 그때를 떠올리면서 다시금 그렇게 예배를 회복하고 성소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그 고대하는 마음이 이 절 안에 담겨져 있죠. 왠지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마음과 굉장히 이렇게 연결되죠. 오늘날 우리가 물론 성소가 건물, 이제 우리는 오늘날 성소가 하나님의 임재 초소가 우리 각자의 심령이지만 예배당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거기서 주님을 만나는, 깊이 주님을 경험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추억하면서 다시 그때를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는 이런 열망이 우리 안에도 있는 줄 압니다. 지금 다윗 안에 지금 그런 열망이 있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권능, 영광, 강력한 주의 임재를 목말라 하는. 예. 그러면서 삼 절에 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찬양할 때입니까? 지금? 지금 굉장히 곤고하고 통곡하고 울고 그냥 원망하고, 근데 지금 다윗은 원망이 아니고요, 찬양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완전히 역행하는 건데 왜 그러냐니까 인자하심이, 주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향한 인자하심, 이게 인자라는 것은 헤세드라고 해서 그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그 조건 없는 그 사랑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그 언약적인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이 뭐보다 낫냐면 생명보다 낫다는 거죠. 생명보다 여러분 나은 게 있을까요? 생명보다 가치가 있는 것이 있을까요? 없죠. 생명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 생명보다 뭐가 더 크고 더 가치 있다고 얘기하는 거냐면 바로 주님의 그 헤세드, 그 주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자하심이 너무너무 좋고 크고 가장 가치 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묵상하고 있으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나를 꽉 채우는 게 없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기쁜 게 없는 것입니다. 비록 몸은 너무나 힘들어도 주의 인자하심이 자기와 함께하고 그 인자하심이 여전히 자기를 붙들고 있음을 다 깨닫는 순간 찬양이 터져 나오는 거죠. 혹시 막막하고 지옥 같은 환경 속에 있습니까? 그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시길 원해요. 깨닫기를 원해요. 그때 비로소 우리도 기가 막힌 찬송이 터져 나오는 거죠. 고난 속에서 터져 나오는 찬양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참 뭐랄까요, 세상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어, 고난 속에 견디는 건 간혹 합니다. 그러나 고난 속에서 찬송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이죠.
여러분은 어느 수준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고난 중에 주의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찬양이 터져나올 수 있는 바로 그 신앙의 자리로 우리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이게 다 이 평생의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인자하심 때문에, 그 주님의 측량할 수 없는 그 인자하심 때문에 송축하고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이제 이름, 이제 주님의 그 사역, 그 주님의 성품 위에서 그 주님의 인자하심 다 연결되는 거죠. 주의 인자하심으로 내가 손을 들 것입니다. 손을 드는 것은 이제 온 힘을 다해서 주님을 경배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이 골수나 기름진 것은 가장 그 짐승의 어, 아주 기름진 곳이고 중요한 부분인데, 한마디로 진수성찬이라. 정말 이 진수성찬을 먹고 아주 만족하는, 내 육체가 만족하는 그런 것처럼 내 영혼이 그 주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만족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입이 기쁜, 그냥, 마, 그냥 입술이 아니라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쁨의 입술로 주를 찬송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입만 뻥끗뻥끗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인자하심을 맛보고 깨달아서 정말 좋은 음식으로 어, 너무 행복한 것처럼 내 마음에서부터 그 주님의 인자하심을 통해 기쁜 입술로 찬송한다. 예. 마음에서 터져나오는 찬송을 고백하죠. 그러면서 육 절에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하오리니. 자, 육 절도 참 중요한데 주의 인자하심을 어, 이제 그게 그냥 깨달아지는 게 아니고 육 절이 있어야 돼요. 육 절이. 육 절이 여기 나의 침상에서, 이 침상에서는 이제 한마디로 잠잘 때거든요. 잠잘 때 그 주의 인자하심을 기억하는 거죠. 묵상하는 거죠. 그리고 새벽에, 이건 이제 일어날 때 아주 이른 새벽이잖아요. 새벽에 주의 말씀을 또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되새겨 본다, 묵상한다는 거죠. 작은 소리 읊조린다. 그래서 결국 어, 밤이 막 늦도록 주님의 그 인자하심을 기억하고 또 주의 말씀을 정말 그 새벽에 읊조리는, 어쩌보면, 어찌 보면 정말 잠도 안 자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죠. 이렇게 주님을 묵상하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되새기, 되새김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깨달으면, 깨닫는 거예요. 주의 인자하심이 어떻게 자기를 이끌어 왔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어떻게 붙들고 있는지. 그러면서 고백하, 고, 나오는 고백이 뭡니까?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어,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여기 날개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님의 보호하심이죠. 이렇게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내가 감격 속에 기쁨으로 내가 소리치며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막 겉으로 웃는 게 아니고요. 뭐 웃으니까 웃는 일이 생긴다 그런 게 아니고요. 마음에서부터, 내 영혼에서부터 감격과 만족과 기쁨이 터져 나오는 거죠. 어, 그냥 억지 웃음이 아니고. 그러면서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예, 따른다라는 단어는 어, 사실은 매달린다 이런 뜻도 되고 품에 안긴다 이런 뜻도 돼요. 그러니까 나의 영혼이 주님께 어, 매달리고 주님 품에 폭 안긴다는 거죠. 그러면서 주의 오른손이, 오른손은 권능인데 주의 오른손이 자신을 꽉 붙드신다는 거예요. 권능의 손으로. 그러면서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어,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이게 이제 자신을 이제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인데 원수 마귀가 될 수도 있고요. 지금 여러분 삶 속에 참 여러분 힘들게 하는 그런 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보면 그렇게 그 대적을 멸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압살롬을 위시한 그, 그 세력들이겠죠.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할 때 이 땅 깊은 곳은 이제 심판의 의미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칼의 세력에 넘겨져, 지금 이제 이 칼은 전쟁을 뜻하는데 그 압살롬의 그 세력들이 전쟁에 의해서 철저하게 어 이제 실패하고 망하고, 그리고 승냥이의 짐승들의 먹이가 된다. 이 말은 그 시체가 제대로 안치가 안 되고 그 이제 전쟁에 패해서 참 이게 비참하게 죽어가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철저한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왕은 이제 다윗을 가리키죠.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여기 맹세한 자마다, 결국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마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어요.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마다 어, 기쁨으로 하나님을 자랑할 것이지만 거짓말하는 자 입은 막히리로다. 예, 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배경적으로 보면은 압살롬이 어, 사람들의 민심을 얻기 위해서 재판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모습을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거짓말하는 자의 입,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자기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모든 그 입은 어, 막힌다. 음. 어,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저는 주의 인자하심, 네, 인자하심. 주의 인자하심을 여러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이 다윗보다 힘들까요? 어떨까요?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 자기 짐이 무거운 거니까, 예, 다 각자 자기 짐이 가장 큰 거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여러분 유일한 대안이 주의 인자하심을 깨닫는 거예요. 아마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가 다 깨달으면 일상생활이 안 될 겁니다. 너무 좋아서 아마 미쳐버리고 말 거예요. 주의 인자하심을 진짜 어, 정말 백만 분의 일이라도 정말 맛보고 정말 깨닫는다면 오늘 다윗처럼 이 환경을 역행하는, 예, 상황을 역행하는 찬송과 감격이 막 심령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며 참 내 영혼의 만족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 도전합니다. 어, 주의 인자하심을 또 주의 말씀을 되새김질 하셔야 돼요. 묵상하셔야 돼요. 여러분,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이게 보면은 자기 전까지 핸드폰을 보면서 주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에스엔에스를 기억하며 막 그 돌아다니는 거죠. 막 쇼핑을 하며. 그러면 여러분 침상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묵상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묵상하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이제 핸드폰 실컷 보고 이제 잠이 안 와가지고 또 이제 또 잠을 못 자고 이러는 거죠. 새벽에 주의 말씀을 읊조리는 게 아니라 이제 새벽에 막 늦게 자가지고 피곤이 더하고. 예. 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잠들기 전 또 새벽, 그러니까 주야로 늘 다른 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말씀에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오늘 좀 도전합니다. 예, 자기 전에 내 다른 거 붙들고 있지 마시고, 예, 주님을 좀 묵상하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도 주의 말씀을 읊조리는 한번 그런 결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고 이런 터져나오는 감격이, 찬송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해요. 그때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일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황폐한 지금 그 상황에서 어, 주님을 더 힘있게 갈망하고 어, 목말라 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예, 오늘 그런 한날 되시기를, 주의 권능과 영광 보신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